플루타르크 영웅전. 사람들은 폼페이우스의 이 철수작전을 그의 최고 전략이라고 하여 찬탄했다. 그러나 카이사르는 폼페이우스가 견고한 브룬두시움 시를 장악하고서 스페인으로부터 원군이 오기를 기다리며 제해권마저 그 손에 쥐고 있으면서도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헛되이 철수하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할 뿐이었다. 키케로도 폼페이우스가 페리클레스와 같은 상태에 있으면서 테미스토클레스와 같은 전략을 사용하였다고 비난하였다. 카이사르가 시간이 흐르는 것을 더할 나위 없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것은 그의 행동에서 분명히 드러났다. 그는 폼페이우스의 심복인 누메리우스를 포로로 잡자 그를 브룬두시움으로 사자로 보내어 자기와 폼페이우스가 동등한 조건으로 화해할 것을 제안했으나 누메리우스는 폼페이우스와 함께 배로 이탈리아를 떠나고 말았다. 카이사르는 그 후 60일도 채 안 되는 사이에 피 한 방울 보지 않고 전 이탈리아를 장악하여 즉각 폼페이우스를 추격하려고 했으나 선박이 없었기 때문에 군을 스페인으로 돌려 그곳에 있는 폼페이우스의 군을 자기 군에 끌어들이려고 했다. 그러는 동안에 폼페이우스 휘하로 많은 병력이 집결하게 됐다. 해군은 완전한 무적 함대라고 불러도 좋을 만했고 전투함 500척과 리부르니아 지방 및 그 밖의 지방에서 온 군함 및 초계정 상당수를 가지고 있었다. 로마인과 이탈리아인으로 편성된 7,000명의 정예기병 부대는 모두가 다 검문 부호 출신들로 사기도 뛰어난 젊은이들이었다. 그러나 보병부대는 혼성부대로 오합지졸이어서 훈련이 필요하였기 때문에 폼페이우스는 베로이아에서 친히 군대를 훈련시켰다. 이때 그가 한치도 빈틈도 없이 병사들을 훈련시키는 모습은 왕년의 생기발랄한 그의 모습을 상기시키곤 했다. 앞으로 2년 후에는 환갑의 나이에 들어서는 대폼페이우스가 무구를 몸에 지닌 채 도보로 혹은 기마로 장려하며 달리는 말 위에서 거침없이 칼을 뽑았다가는 어느 사이에 또다시 살며시 도로 칼집에 꽂는가 하면 창을 던지는 솜씨가 정확할 뿐만 아니라 힘도 대단하여 많은 젊은이 못지 않게 멀리까지 던지는 등 보는 사람들을 경탄케 하여 사기를 드높였다. 그의 소문을 듣고 또 여러 종족의 왕과 각지의 호족들이 그를 도우러 속속 모여들었고 로마의 여러 장군들은 기라성처럼 그의 주위에 운집하여 그 수는 원로원을 구성하고도 남을 만하였다. 이 밖에도 카이사르의 부하가 되어 같이 갈리아에서 싸운 라비에누스도 카이사르를 버리고 폼페이우스에게로 왔으며 또 갈리아에서 폼페이우스에게 살해된 브루투스의 아들도 폼페이우스에게로 달려왔다. 그는 도도하기 짝이 없는 태도로 아버지의 원수인 폼페이우스에게 말도 걸지 않고 인사도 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폼페이우스야말로 로마의 자유를 지켜줄 인물이라 여겨 그에게로 온 것이었다. 또한 키케로는 폼페이우스에게 서신을 보내기도 하고 혹은 원로원에서 연설을 하기도 하는 등 그에게 반발하면서도 조국의 국난을 건지기 위하여 모여드는 무리의 대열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신을 부끄럽게 여겼다. 그리고 티디우스 섹스티우스는 노구에 발을 절면서도 마케도니아의 폼페이우스 진지로 달려왔다. 사람들은 늙고 병든 그의 모습을 보고 조소와 경멸에 말을 던졌으나 폼페이우스는 자리에서 일어나 달려와서 그를 맞았다. 고령으로 몸이 쇠해진 사람들이 안위를 버리고서 그와 고난을 같이하고자 하는 태도를 섹스티우스보다 더 분명하게 보여준 이는 없었기 때문이었다. 원로원이 개회되자 카토의 제안에 의하여 전쟁 이외에는 로마인을 한 사람도 살해해서는 안 되며 로마에 예속된 도시를 약탈해서도 안 된다고 결의했다. 이 때문에 폼페이우스는 한층 더 세상 사람들의 신망을 얻게 됐다. 먼 곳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혹은 병으로 누워 있기 때문에 전쟁의 쓰라림을 같이 나눌 수 없는 자들도 그 마음을 폼페이우스 쪽에 두고서 언론으로서 정의를 위한 싸움을 같이 하였고 폼페이우스의 승리를 기뻐하지 않는 자는 민중의 적이라고 생각하였다. 한편 카이사르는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을 때에도 관용의 태도를 잃지 않았다. 스페인에서 폼페이우스군을 격파하여 이를 포로로 잡았을 때에도 지휘관들은 모두 해임하였으나 병사들은 모두 자기 군에 편입시켰다. 이어 그가 알프스를 넘어 이탈리아를 달려 내려와 브룬두시움에 도착하였을 때는 동지 무렵이었는데 바다를 건너 오리쿰에 도착했다. 그는 포로로 잡은 폼페이우스의 심복 유비우스라는 자를 폼페이우스에게로 보내어 양자 간의 회담을 통하여 3일 이내에 군대를 해산하고 화해를 선언한 후 함께 이탈리아로 돌아가자고 제의하였다. 그러나 다행히도 폼페이우스는 이 제안에 또다시 함정이 있음을 깨닫고 곧 해안으로 내려가 견고한 보병진지를 구축하고 또 바다에서 들어오는 배의 정박과 상륙 지점으로 가장 적합한 곳을 골라서 어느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든 간에 양식과 병사, 군자금 등을 들여오기에 편하도록 준비했다.
한편 카이사르는 해전에서도 육전에서도 곤경에 빠졌으므로 어서 전쟁을 종결지으려고 방어벽을 만날 때마다 적에게 공격을 가했다. 이러한 소규모의 전투에서는 카이사르 군이 대체로 승리를 거뒀으나 한 번은 완전히 섬멸될 뻔한 것을 간신히 모면한 일이 있었다. 폼페이우스는 카이사르의 전 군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2,000명의 전사자를 내게 했던 것이다. 그러나 폼페이우스는 그 이상 추격할 만한 힘이 없었는지 또는 겁이 나서 그랬는지 패주하는 적을 추격하지 않았다. 그때 카이사르는 그의 측근들을 돌아다보며 정복이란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깨달은 자가 적에게 하나라도 있었다면 오늘의 승리는 적의 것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이 승리로 의기충천한 폼페이우스의 병사들은 전투로 모든 것을 결정짓자고 서둘렀다. 그러나 폼페이우스는 먼 나라의 여러 왕과 장군들과 여러 도시에 서한을 보내어 승리를 알리는 한편 적과 결전을 벌이는 일만은 피하여 시간을 끌어서 적을 곤궁에 빠뜨려 굴복시키자는 계획을 전달했다. 왜냐하면 적군은 무기를 잡으면 천하무적이 되어 다년간에 걸쳐 패전한 적이라고는 한 번도 없었으나 늙고 지쳤어 다른 종류의 군무인 행군이나 진지의 이동, 도랑파기, 성벽 구축 등에는 쓸모가 없어서 백병전에 의한 속전속결을 원하고 있다고 생각됐기 때문이었다. 폼페이우스는 처음에는 자기 병사들의 호전적인 태도를 설득하여 겨우 그들의 욕구를 억제할 수 있었으나 전투가 끝난 후 카이사르가 군량이 끊어져 진영을 걷어가지고 아타마니아를 거쳐 테살리아로 이동하자 부하들의 사기를 도무지 누를 길이 없었다. 카이사르는 도망 중이다 하고 외치면서 어떤 자는 추격을 주장하였고 또 어떤 자는 이탈리아 상륙을 주장하였으며 또 어떤 자는 신복을 로마로 보내어 재빨리 중앙광장 근처에 집을 사들이고 관직을 손에 넣으려고 서두르기도 하였다. 어떤 자는 자진하여 레스보스 섬으로 건너가 코르넬리아에게 전쟁이 끝났다는 낭보를 전했다. 그 사이에는 폼페이우스는 남몰래 그녀를 이 섬으로 피난시켜 놨던 것이다. 원로원이 소집되자 그 석상에서 아플라니우스가 이탈리아를 확보해야 한다고 제안하면서 이탈리아야말로 이 전쟁의 최대 상품이어서 이것을 지배하는 자는 곧 시칠리아, 사르디니아, 코르시카, 스페인, 갈리아 전체를 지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였다. 한편 폼페이우스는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조국이 지척에서 그에게 손을 뻗치고 있는데 이를 저버리고 폭군의 노예와 아첨배들에게 유린되는 것을 방임하고 이것에 굴복하는 꼴을 보고서도 못 본 채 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라고 역설했다. 그러나 폼페이우스 자신의 생각으로는 운명의 여신이 적을 추격할 기회를 주었을 때에 도리어 적의 추격을 당하는 것은 자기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것이며 또 스키피오와 그리스와 테살리아에 있는 집정관급의 병사들이 많은 군자금과 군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들을 외면하여 카이사르에게 정복당하게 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다. 조국 로마가 자신에게 은혜를 잊지 않고 있다가 승리자의 귀환을 맞이하게 해달라고 하는 목소리를 그는 들으며 말리타양의 하늘 밑에서 로마를 생각하며 로마를 위해 싸웠다. 원로원 의결을 가결시킨 폼페이우스는 카이사르를 추격하되 전투는 단념하고 그를 포위하여 물자 부족으로 병력을 소모시킨다는 계획을 굳히고 그를 바싹 따라갔다. 그는 여러 가지 대책을 생각하던 중 이것이 최선의 대책이라고 여겼던 것인데 때마침 기병대 중에 불어난 언사를 함부로 하는 자가 신속히 카이사르를 패죽케 한 다음 다시 폼페이우스도 몰락시켜야 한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일설에 의하면 이 때문에 폼페이우스는 카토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지 않았으며 카이사르에게 공격을 가할 때에도 카토를 해안에 남겨놓고 군수품을 지키게 했는데 카이사르가 패망하면 그가 곧 자기를 총사령관직에서 해임시킬 공작을 전개하게 되리라는 것을 두려워해서 취한 행동이었다고 한다. 이렇게 천천히 적을 추격해감으로써 그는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솔직히 그는 카이사르를 적으로 삼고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조국과 원로원을 적으로 삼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는 전세계의 주인으로 자처하는 사람들을 마치 머슴처럼 부리고 있으며 언제까지라도 지배자의 지위를 내놓으려고 하지 않을 것이라는 비난을 사람들로부터 받았다. 도미티우스 아이노바르 부스 같은 사람은 그를 아가멤논이라고 부르고 왕중왕이라고는 이름을 붙여 민중의 혐오의 대상이 되게 했다. 파보니우스 같은 사람은 남을 조롱할 때는 잘 지각 없이 아무 말이나 막 내뱉는 인물이었는데 그는 여러분, 우리들은 올해도 투스쿨룸의 별장에서 무화과를 먹기는 다 글렀군요 하고 외치곤 했다. 루키우스 아플라니우스는 스페인에서 패전하여 군대를 잃고 반역죄로 몰린 사람이었는데 폼페이우스가 전투를 기피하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하고는 한때 자기를 비난하던 사람들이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자에게로 가서 지금은 자기와 싸우려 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노릇이라고 비웃었다. 사람들은 이러한 언설을 함부로 지껄이면서 명성에 민감하고 친구들을 두려워하던 폼페이우스를 억지로 자기들의 희망에 따르게 하고 자기들의 뜻에 굴복시켰으므로 폼페이우스도 마침내는 최선의 판단을 포기하기에 이르렀다. 이러한 말은 배 일개 조타수라 할지라도 해서는 안 될 일이거든. 하물며 이렇듯 많은 민족과 군대를 이끈 대장군으로서는 들어야 할 말도 아니지만 해서도 안 될 말이었다.
폼페이우스는 군대의 끝없는 전진과 병적인 전투 욕구에 대해 그들을 구제하려고 하다가 도리어 증오를 사게 될까 두려워 그들에게 굴복한 셈이 됐다. 어떤 자는 집정관이나 법무관의 지위를 얻으려고 벌써부터 군대 안에서 선거운동을 했고 또 스핀테르, 도미티우스, 스키피오 등은 카이사르가 가지고 있던 대사제 지위의 후계를 둘러싸고 서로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었는데 이 사람들은 그 누가 봐도 건전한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마치 아르메니아 왕 티그라네스와 나바타이아족의 왕과 적대하고 있는 듯이 느긋한 태도를 가졌으나 사실 그들의 적수는 카이사르 바로 그 사람이었다. 카이사르는 이미 1000개에 이르는 도시들을 무력으로 정복했고 300이 넘는 부족을 굴복시켰으며 게르만인, 갈리아인과 싸운 수많은 전투를 통해 진 적이 없었으니 싸움터에서는 100만 명의 포로를 얻었고 100만 명의 전사자를 내게 했던 것이다. 그러나 폼페이우스군이 파르살리아 평원에 이르자 병사들은 폼페이우스에게로 달려들어 떠들며 군사회의를 열게 해달라고 졸라댔다. 기병대장 라비에누스가 맨 처음 일어나서 적을 완전히 패주시키기 전에는 싸움터를 떠나지 않겠다고 선서하자 다른 병사들도 모두 똑같은 선서를 했다. 그날 밤 폼페이우스는 꿈을 꿨다. 그가 극장으로 들어서자 민중들이 그를 박수로 맞이했고 그는 많은 전리품으로 승리의 여신 베누스의 신전을 장식하고 있었다. 그는 이 꿈으로 다소의 힘을 얻었으나 한편으로는 베누스와 유서가 깊은 카이사르의 가계에 자기가 거둔 명성과 영광을 빼앗기는 것이 아닐까 하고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였다. 그때 공포에 가득 찬 소란한 소리가 진영 내에서 나는 바람에 그는 잠에서 깼다. 한편 새벽녘에 보초가 교대할 무렵 고요 속에 잠긴 카이사르의 진영 위에 커다란 빛이 번뜩이며 화염에 타면서 높이 떠올라 폼페이우스의 진영 위로 떨어졌다. 보초를 순시 중이던 카이사르도 이 광경을 목격하였다고 한다. 날이 밝자 카이사르는 스코투사로 이동하려고 병사들에게 막사를 접어 짐승들에게 씻게 하고는 공병대로 하여금 먼저 끌고 떠나게 하려 하였다. 그때 척후병들이 돌아와서 적의 진중에서 많은 무기들이 움직이는 것이 눈에 띄고 전투를 시작하려는 병사들의 움직임이 활발하여 시끄럽기 짝이 없다고 보고하였다. 이어 또 다른 척후병이 와서는 제1선의 적의 병사들은 벌써 전열을 펴고 있다고 보고하였다. 그러자 카이사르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때가 드디어 왔다고 반기며 이제야말로 병사들이 기아와 빈곤이 아닌 인간과 싸우는 것이라고 외치면서 그 즉시로 막사 앞에다 주홍색 옷을 걸었다. 로마인에게 있어 이러한 행동은 전투를 시작한다는 신호였던 것이다.
병사들은 이것을 보자 환성을 지르며 무기고 앞으로 몰려들었다. 장교들이 그들을 정해진 위치에 배치하자 병사들은 평소에 훈련했던 대로 떠들지도 않고 아무런 혼란도 없이 잘 훈련된 합창대처럼 일사불란하게 전열을 폈다. 한편 폼페이우스는 군의 우익을 이끌고 안토니우스와 대치하려고 했다. 중앙에서는 그의 장인 스키피오가 지휘하여 칼비누스 루키우스와 맞섰다. 좌익은 루키우스 도미티우스가 맡았는데 대군의 기병대가 지원했다. 이 좌익에는 기병대의 거의 전부가 배치되어 카이사르와 그의 제군 10군단을 격파할 계획을 세웠다. 이 제10군단은 카이사르가 매우 아끼는 병력으로서 그 자신이 이 군단을 지휘하며 싸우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었다. 카이사르는 적의 좌익이 이와 같은 대군의 기병대로 증강되어 있는 것을 보고는 그 완벽한 무적에 깜짝 놀라서 후방으로부터 6개 대대의 증원군을 불러 이것을 제10군단 뒤에다 배치하였다. 그리고는 적의 눈에 띄지 않게 가만히 있으라고 이른 뒤 적의 기병대가 진격을 시작하여 앞에 전열을 뚫고 들어와도 창을 던지지 말고 용감한 병사들은
어서 빨리 칼을 빼어들어 적과 싸우기 위하여 창을 급히 던져버리곤 했다.
창을 위쪽을 향하여 내뻗어 적의 눈과 얼굴에 상처를 주도록 하라고 명령했다. 카이사르의 생각으로는 한창 나이의 검무가들이 그렇듯이 얼굴에 상처를 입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며 눈앞에서 이른거리는 어른거리는 창을 정면으로 볼 수도 없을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었다. 한편 폼페이우스가 말 위에서 전열을 내려다보니 적병은 전투에 능숙해 조용히 포진하여 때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비해 아군의 대부분은 전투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냉정을 잃고 와글와글 떠들며 동요하고 있었다. 이러다가는 초전에 박살이 날 것이라 여겨 제1선의 병사들에게 명령하여 창을 얕게 들고 현위치를 굳게 지켜 적의 습격에 대비케 하였다. 그러나 후에 카이사르가 폼페이우스의 이 전술을 비난하기를 그러한 전술은 적을 공격하려는 예봉을 무디게 하고 또 전투에서 병사들의 사기를 드높여주고 돌격의 의기를 북돋워 주어야만 할 투쟁력을 감소시켜 병사들의 발을 묶어놓는 결과를 낳아 용기를 냉각시킨다고 하였다. 이때 카이사르의 군은 22,000명, 폼페이우스의 군은 그 배가 좀 더 되었다. 이윽고 양군 다 신호가 내려지고 나팔소리가 울려 퍼지며 전투의 시작을 알리자 병사들은 각기 자기 임무에 마음을 집중시켰다. 그러나 전투에서 떠나 관전자의 입장에 서 있는 소수의 로마 귀족과 그리스인들은 위기가 다가옴에 따라 한 개인의 소유욕과 명예욕이 조국의 운명에 가져온 이 큰 재난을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양군이 똑같은 무기로 무장되고 쌍방이 서로 적이 되어 있으면서도 동포임에는 틀림이 없었고 똑같은 군기를 가진 한 나라의 정예부대가 이렇듯 많이 모여있지만 그것은 동포의 진지를 치려는 한 나라의 군이었으니 실로 인간의 본성이 격정에 사로잡히면 얼마나 맹목적이며 광적인 것으로 변하는가를 여실히 보여준 것이었다. 두 장군은 그 무덕으로 각자가 얻은 것을 즐기며 전 해륙으로 최상, 최량, 최강의 백성을 이끌고 가서 평화롭고 그들을 다스리며 살 수도 있었으리라. 또한 전승의 기념비를 요구하고 개선식의 명예를 갈망하는 자가 있다면 파르티아인과 혹은 게르만인과 싸워 그 갈증을 풀 수도 있었으리라. 또 스키티아와 인도의 정복도 그 다음에 할 대사업으로 남아 있었을 것이고 이것을 실행하려면 야만족의 교화라는 명목이 그들의 탐욕을 만족시켜주기 위한 구실이 될 수도 있었으리라. 어떠한 스키티아의 기병대도, 어떠한 파르티아의 군병도, 어떠한 인도의 보물도 폼페이우스와 카이사르 두 장군이 이끌고 진격해오는 7만 명의 막강한 군을 막아낼 수 없었을 것이다. 이 두 장군의 이름은 로마 그 자체의 이름보다도 훨씬 더 빨리 그들 야만족에게 알려져 있었고 두 장군은 그토록 무지몽매한 짐승과도 같은 여러 야만족들을 지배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지금 그 두 장군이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이다. 이날 이때까지 불패의 장군이라고 불려온 그들은 말은 제각기 각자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고 하지만 조국을 위험 속에 내던진 채 자기들이 말한 명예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있었다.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인척관계도 율리아와의 애정과 그 결혼도 모두 동맹을 위한 이해관계에서 이루어진 티끌만큼의 진정한 우정이라고 찾아볼 수도 없는 기만적인 담보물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이 이제야말로 분명해졌던 것이다. 18.